자, 이제 황토까지 깔고, 수남아, 이 벽면 좀 이렇게 쭉 한번 찍어줘.
음.
벽면 돌하고 이렇게 황토로, 아, 황토로 이렇게 멋지게 벽을 세워놓은 토끼, 아, 염소막, 토끼집, 염소막, 아, 아무튼 다양한 동물들이 살 공간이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며칠째, 한 삼 일 됐나 수남아?
음, 삼 일.
아, 삼 일째 지금 이 염소막을 만들려고 아들이랑 아주 그냥 즐겁게. 어쨌든 아들이랑 일하는 거 재밌으니까, 아휴, 얼마나 재밌어요. 그래서 거의 다 완성이 됐어. 이제 바닥에 지금 황토를 깔고 있는데, 어쨌든 황토 벽, 황토 바닥, 그러면 이게 황토방이지. 수남아, 그지?
응.
이거 황토방이야, 황토방. 토끼들과 염소, 닭, 뭐 생각나면 거의도 늦까 생각 중인데, 어쨌든 황토방. 아, 황토방이 완성됐어요. 자, 이제 황토방만 완성되면 되냐? 그게 아니죠. 자, 이 씨, 이 소, 염소들이 먹을 씨를 이제 토끼들이 농사를 지어서 먹으라고 제가 내일부터 설득을 할 거예요. 근데 씨는 제가 뿌려줘야지. 그러니까 토끼와 염소들이 할 일은 뭐냐면 밭을 갈고 거름을 주고 그리고 물을 주고, 물? 아, 물은 안 되나? 어쨌든 그런 일을 하면서 어, 농사를 지어서 자기 먹을 것을 자급자족해라. 그래서 이제 약간의 도움, 씨를 뿌려주는 거. 예, 몽땅 뿌릴 거예요. 뭐, 뭐 씨는 많으니까 몽땅 뿌려서 토끼와 염소, 닭들이 스스로 먹을 것들을. 닭들 요즘 보니까 우리 그 제가 이게 밭 일구던 곳에 밭을 막 다 잡초를 싹 제거하고, 어, 잡초를 싹 제거하고 땅을 파더라고요. 그러니까 작년에 뭐 고추랑 가지랑 뭐 토마토 이런 거 심었던 곳에 다 파! 잘 파요. 제가 파는 것보다 더 뭐냐, 그 기계로 로타리를 치는 것처럼 이렇게 곱게 땅을 곱게 만들더라고. 풀 하나도 없게 해놓고. 그래가지고는 아, 이 닭들이 어, 농사를 기술보다 잘 짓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닭을 여기다 풀어놓으면 이렇게 땅을 이렇게 막 뒤집어가지고 그 공극을 많이 만들어줘가지고 어, 식물들이 뿌리 활착이 잘 되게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뭐 닭똥 싸가지고 또 그걸로 이제 발효시켜가지고 거름 만들고 뭐 그런 과정들을 동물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공생관계, 이제 닭이 밭을 갈고 토끼들이 거름을 주고 그리고 염소가 뭐라지? 그 염소는 그냥 노인네니까 그냥, 그냥 가만히 이렇게 헤헴 하고 있고, 그러면은 여기가 어, 자급 토끼와 닭과 염소가 자급자족하는 아늑한 황토방이 되지 않을까, 뭐 이런 상상을 한번 오늘은 해봤어요. 내일은 어쨌든 토끼를 잘 얘기해서 잘 설득해서 닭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놓고 얘기를 하다가 염소는 한 오월 달쯤? 음, 그때쯤 이렇게 데리고 와서 서로 인사시키고 서로 이렇게 집들이도 같이 하게 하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오늘 작업도 멋있게 끝났습니다. 안녕. 이제 그 얼마 전에 그 식물을 한 번도 키워보지 않았던 삼만 년 동안 땅속에만 있었던 햇빛도 못 보고 그 황토를 개니까, 물에 개니까 와, 찰기가 무슨 찹쌀떡 저리 가요, 찹쌀떡 저리 가요. 이렇게 하면은 찰기가 와 완전 쫀득쫀득하니 너무 좋아요. 이런 황토로 토끼장을 좀 지어줘야 좀 토끼가 응? 아, 우리 주인이 이렇게 나한테 정성을 쏟는구나 하면서 어? 너무 집 가서 풀을 안 뜯어먹겠지. 아, 이렇게 해줬는데도 이렇게 해줬는데도 너무 집 가서 폐를 끼치면 그건 그건 토끼도 아니야. 그건, 그건 토끼라고 할 수가 없어. 그거. 이렇게 좋은 황토로 집을 지어주는데, 어? 그건 뭐랄까 배은망덕한 뭐 그런 거, 아무튼 나쁜 거, 어. 아무튼 그런 거. 아. 황토로 이렇게 <laughs> 이걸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진짜. 황토로 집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전생에 무슨 이렇게 업을 지었는지 뭐 그 방화범이었나? 제가 집을 한 스무 채 넘게 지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제 토끼 염소집을 짓는 거예요. 토끼 짓는데 토끼가 땅을 파니까 지금 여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 돼요. 그래서 이 밑에다가 철망을 깔았어요. 철망 깔고 그 다음에 또 땅을 이렇게 파서 쳐 올리고, 이제 우리 아들이 땅을 파서 올리고 있는데, 땅을 파서 올린 다음에 또 여기 이제 흙을 또 다시 깔아줄 거예요. 왜냐하면 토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자라려면, 어, 자기 습성을 잘 이렇게 발효할 수 있게 해줘야 되니까. 그래서 또 흙을 깔고 또 그 위에 황토흙을 덮어줄 거예요. 이게 완성인데, 말하자면 지금 그 토끼들과 염소가 살아갈 황토집을 만들고 있는 거죠. 음, 황토집. 아, 토끼들이 너무 호강한 거 아닌가? <laughs> 이렇게 호강한 토끼들과 우리 아이들이, 예, 오손도손 잘 이렇게 재미나게 살아가는 동화 하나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지금 처-, 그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는데, 어쨌든 황토를 개가지고 밑에 벽까지 다 돌을 쌓, 쌓을 거니까, 예, 좀 작업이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.